이렇게 날은 좋아졌다고 하는데 뭐 어디 멀리 가긴 부담스럽고 색다른 즐길 거리가 가까운 곳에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싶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신채희 씨가 기가 막힌 곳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여권을 들고 시장을 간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여권은 진짜 여권은 아니고요. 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권이에요. 인천의 한 야시장에선 먹을거리, 즐길거리, 쇼핑할 거리 등등을 여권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뻔하지 않은 인천 신기 야시장으로 신채희 씨와 함께 가보시죠.
안내수? 여권 받으러 왔어요.
여권이 뭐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저희 도깨비 놀이터로 진입해 주시는 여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
앞에 먹거리들이 많이 있는 도깨비들이 내려와서 해주는 잔치, 거기서 스탬프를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찍고 또 그 오른쪽으로 보시면 도깨비들이 가지고 나온 소품들 팔 수 있는 곳, 거기서 사고 스탬프를 또 찍고, 여기 밑에 보시면 발바닥 표시에 도깨비 소굴 가는 길이라고 있어요. 도깨비 소굴 가는 길로 가셔서 거기서 도깨비들하고 게임 한 판 하고 거기서 스탬프를 찍으면 저희가 이 여권을 받으면서 저희가 만든 쿠폰을 드릴 거예요.
파이팅!
네, 드릴 테니까 이거 다 찍고 저희한테 오셔서 그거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설명 들으셨죠? 이 신기시장은 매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밤 10시까지 야시장을 운영하는데요. 시장에 도착하면 일단 안내소부터 찾아서 여권을 받습니다. 먹거리촌에서 하나, 플리마켓에서 하나, 그리고 도깨비 소굴에서 하나, 총 3개의 스탬프를 받아서 안내소에 여권을 다시 제출하면 시장에서 쓸 수 있는 쿠폰을 주는데요. 도깨비에게서 얻은 금은보화 엽전으로 야시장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 금은보화는 도깨비 소굴에서만 얻을 수 있죠.
다 써있다.
안에 도깨비 3명이 있습니다. 이 도깨비 3명에게 입장료 주시고 이기시는 분은 엽전을 얻어가실 수 있고요. 참고로 입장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2,000원이고요. 안에서 엽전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 결코 아깝지 않으실 거고요.
3명의 도깨비를 차례로 만나서 게임을 이길 때마다 엽전을 얻을 수 있는데요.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너네 되게 아까부터 오랫동안 있는다 여기. 자, 2,000원 왔어요. 네. 왔어요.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네.
확실히?
네.
잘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래. 아주 씩씩해서 좋아요. 꼭 이겨서 엽전 많이 얻어가요. 알았죠?
네.
들어가 봐요.
너희는 겁도 없이 귀신을 찾아왔구나?
네.
정말 겁이 없구나?
네.
자, 이제 언니랑 무슨 게임을 하냐면 어떻게 알았지?
방금 저희
정말 귀신 같구나 너희들.
알겠어. 그러면 누가 먼저 할래? 저요! 알겠어. 갈게. 자, 안 봐준다. 어린애라고. 어린애라고 안 봐준다. 오른쪽 할까, 오른쪽 할까, 왼쪽 할까, 오른쪽 할까. 참, 참, 참!
아이고, 도깨비가 이겼어요. 자, 다음 도깨비.
강시를 손바닥 씨름해서 넘어뜨리는 사람에게 저희가 엽전을 또 두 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이기겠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아, 왜 남의 남자 품에 안기고 그러세요? 이렇게 지면 그냥 가는 거예요?
예, 지면 그냥 가는 겁니다.
도깨비를 이기는 게 쉽지 않아 보인다고요? 아니에요. 이긴 분들이 훨씬 많아요. 나머지 한 명의 귀신은 현장에 가셔서 직접 확인하시고요. 도깨비에게 받은 엽전은 하나당 500원의 가치를 가지는데요. 써봐야죠. 우선 도깨비 난장 플리마켓부터 둘러볼까요?
다현아, 저예요 해. <laughs> 저건 저예요.
여기요, 저희 플리마켓 하는 거고요. 그냥 저는 캐리커처 에코백 그려드리는. <laughs>
너가 맞느냐? 너무 이쁜데? <laughs> 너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신기시장이라고.
네, 써주세요. 기념이니까. 오늘 날짜랑 신기시장, 도깨비 야시장?
도깨비 놀이터에서 밑에 날짜 이렇게.
네, 그렇게 해주세요. 제대로 된 기념품인데? 그림 어때? 만족해?
현장에서 만들어주는 나만의 에코백도 사고 액세서리나 옷도 저렴하게 사고 타로카드점도 보는 플리마켓 도깨비 난장을 지나 야시장은 뭐니 뭐니 해도 먹거리죠.
간장하고 소시지로 드릴까요? 네.
엽전도 받으세요?
예, 엽전도 받습니다.
엽전 하나 얼마예요?
엽전은 하나에 500원.
저희 스탬프 찍어주세요. 파스타도 하나 되나요? 네. 네, 파스타도 하나 해주세요. 하늘아, 엽전 좀 줄래?
이건 엽전 몇 개 따셨어요?
꽤 많이 땄는데? <laughs> 10개?
닭꼬치, 찹스테이크, 감바스, 문어다리 튀김, 핫도그 이런 먹거리가 보통 2,000원에서 5,000원 정도 하니까 엽전 4개에서 10개 정도 있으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요. 또 모자라면 현금을 보태도 됩니다. 야시장에서 게임하고 엽전 받고 이용하는 재미 색다르죠?
저거 베트남 요리 저거 2,000원이랑요. 그다음에 파스타 5,000원치 샀어요. 게임하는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장 오는 길이 좀 많이 잘 안 오게 됐었는데 이런 거 열리니까 한 번씩 더 오게 되고 아이한테도 좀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엽전 모으는 거. 엄마, 나 엽전.
엽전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
하나? 다음 주에 엽전 모으러 또 올 거예요. 하나 남았어. 하나 500원.
너의 목소리만 넘나 크게 들려.
신기시장 도깨비 야시장은 4월 21일까지 매주 토요일만 오후 5시부터 밤 10시까지 열립니다. 도깨비 물리치고 엽전 받으러 내일 당장 가보시죠.
미친 걸까?
하루 종일 너만 생각하다 보니 머리가 이상해진 것 같아. 혹시 내가 너를 좋아하게 돼버린 걸까? 아니 내가 그냥 미친 걸까? 너는 자꾸 이랬다 저랬다가 나를 흔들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헷갈리게 만들고 자꾸만 보여 꿈속에서도 억지로 피하려고 해도 보여 어디든 있어 눈 감아봐도 네 맘은 내 눈에만 보여. 내 눈에만 보여. 너의 목소리만 넘나 크게 들려.
드라마 도깨비에 나왔던 노래죠. 10cm의 내 눈에만 보여 듣고 오셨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한 분은 시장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노셨다고 합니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좋아하는 맛있는 먹을거리도 있고요. 아이들의 혼을 쏙 빼놓는 재미난 체험거리도 가득합니다. 내일 출근할 걱정, 학교 갈 생각 안 해도 되는 토요일 저녁 어떠세요? 인천의 야시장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인천 신기 야시장 신채희 씨와 함께 다녀왔습니다.